다음은 두 번째 단계 이 단계입니다. 나비야예요. 어, 아는 노래일 거예요. 우리 친구들 오카리나 때도 배웠으니까 아마 삼 학년 때도 했을 겁니다. 자, 혹시 익숙한 친구는 바로 해도 되지만 계 이름을 잘 모르겠는 친구는 꼭 영상을 멈춰주세요. 자, 계 이름을 읽어봤나요? 계 이름을 공개하겠습니다. 내가 읽은 것이 맞나 함께 비교해 주세요. 그러면 이제 반주에 맞춰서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코더 준비해 주세요. 자, 시작합니다. 나비야 시작. 예, 따라서 불 수 있겠나요? 혹시 아, 너무 빨라서 따라하기 힘들다 하는 친구는 여기 유튜브에 보면 속도 조절 탭이 있거든요. 그 속도 조절하는 부분을 눌러서 더 느리게, 느리게 연, 연습해봐도 됩니다. 자, 한 번 더 연주해 보겠습니다. 준비됐나요? 자, 시작합니다. 예, 좋아요. 이 단계 열심히 연습했다면 다음 삼 단계 곡으로 가주세요.